할렐루야. 순복음함께하는교회 김종태 목사입니다. 말씀과 함께 오늘 2월 20일은 주는 인생과 받는 인생, 이와 같은 제목으로 오늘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누가복음 6장 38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것이니 곧 후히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희에게 안겨주리라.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도 헤아림을 도로 받을 것이니라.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 일주일 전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던 도중에 베다니에 들르셨습니다. 마르다는 예수님께서 베다니에 오신다는 말을 듣고 동네 입구까지 나가 기다리다가 예수님을 맞이하여 집으로 모셔드렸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위한 잔치 준비를 서둘렀습니다. 왜냐하면 지난번 마르다와 마리아의 오빠인 나사로를 죽은 지 나흘 만에 무덤에서 살리신 예수님의 은혜에 보답하고자 잔치를 베풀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그때 방 안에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있던 마리아가 일어나 자기의 결혼 지참금으로 가지고 가려고 모아두었던 한 옥합에 기름을 들고 나왔습니다. 마리아는 자기의 결혼보다는 주님께 대한 감사의 마음이 더 컸습니다. 그래서 그 옥합을 깨뜨리고 기름을 예수님의 머리 위에 붓기 시작했습니다. 예수님에게 자기의 결혼을 포기하면서까지 기름을 부어드림으로써 자기의 모든 것을 드리는 사랑을 나타냈습니다. 예수님께 옥합을 깨뜨리고 기름을 드리는 이 마리아의 마음은 감사와 기쁨으로 충만했습니다. 그런데 같은 시각 같은 방 안에서 있던 사람들 중에 한 사람인 가룟 유다는 분노로 얼굴이 일그러졌습니다. 그는 마리아의 행동을 보다 못해 소리를 질렀습니다. 이게 무슨 짓이요? 그 향유를 팔았으면 가난한 사람을 도와주지 않았겠소 하면서 향유가 아깝다는 듯이 이야기했습니다. 가룟 유다는 자선을 빙자한 탐욕에 가득한 사람이어서 평소 헌금을 훔치기까지 했습니다. 유다는 결국 예수님을 사랑한 적이 없었습니다. 그가 처음에 예수님을 따를 때에도 신앙적인 동기에서가 아니라 정치적인 동기에서였습니다. 예수님께서 유대 왕국을 세우시리라고 짐작한 그는 높은 자리를 얻어서 부귀와 권세를 누리자는 꿈을 꾸면서 주님을 따랐던 것입니다. 그런데 날이 갈수록 예수님께서는 지상 왕국에 대해서 말씀하시기보다는 하늘나라 왕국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가룟 유다는 이러한 예수님에 대해서 점점 실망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모든 사물을 볼 때 물질적인 입장에서 보았고 해석했습니다. 그래서 남들에게 주는 입장보다는 남으로부터 취하려는 입장에 서서 인생을 살았던 것입니다. 우리는 여기 마리아의 인생과 가룟 유다의 인생관을 볼 수 있습니다. 마리아는 주려는 인생이었고 가룟 유다는 받으려는 인생이었습니다. 그런데 마리아는 사랑을 주고 헌신을 주기 때문에 행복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이에 반하여 유다는 지위와 명예를 원하고 탐욕에 젖었기 때문에 옥합을 깨뜨림에 분노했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마리아의 신앙을 칭찬했습니다. 참 행복이란 받는 데 있는 것이 아니라 주는 데 있다는 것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주는 자는 받는 자보다 더 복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말씀과 함께 김종태 목사였습니다. 2월 20일 오늘도 성령님과 동행하시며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